현재 한국의 움직임은 매우 저돌적이면서 주변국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치닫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은 미국이나 서방이 우방이므로 먼저 그들을 챙길 것이다, 그들은 선진국이다, 이런 말도 나왔는데 전혀 뜻밖의 우선순위가 정해져 버렸습니다. 특히 동남아에서 한국과 가장 가깝게 협력을 하는 베트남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동남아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는 나라가 인도네시아로 파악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에 진단키트와 각종 관련 용품 등 오십만 달러의 지원에 나섰습니다. 우리 정부는 팔 일 자카르타에서 인도네시아 국가재난방지청에 분무형 소독기 삼백 대 십만 달러 상당을 일 차로 전달했고, 이어 조만간 사십만 달러 상당의 한국산 유전자 증폭 방식 진단키트를 현지로 수송할 예정에 있습니다. 김창범 주 인도네시아 한국 대사는 인도네시아에 대해 우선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게 됐다며 인도네시아는 신남방 정책의 주요 파트너 중 하나로 아시안 열 개국 중 유일하게 한국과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는 말을 실천에 옮길 수 있어 기쁘다며 인도네시아의 방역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한국의 지원이 도움되길 바란다. 분무형 소독기에 이어 진단키트를 빨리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인도네시아 국가재난방지청 사무총장은 한국 정부에 감사를 표하는 반면 방호복과 각종 장비 등도 많이 부족하다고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강경화 외교장관은 지난달 이십팔 일 레트노 마르수디 인도네시아 외교장관이 방역용품 지원을 요청하자 여력이 닿는 대로 최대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엘지, 씨제이, 현대차 등 인도네시아 진출 한국 기업과 한인회 등 민간에서도 인도네시아 돕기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인도네시아 구하기에 들어간 한국은 많은 물량으로 다소 안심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정부와 민간 협동으로 지원을 퍼붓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베트남은 뭔가 한국의 움직임에서 다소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한국에 와서 일하는 노동자도 많고 삼성전자 등 무수한 기업들이 베트남에 공장이 있는 상황이라서 오히려 인도네시아보다는 베트남이 전략적 관계에 맞지 않냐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한국과의 공식적인 세파를 맺은 것은 인도네시아이며 베트남은 현 사태에서 한국보다는 일본이 낫다면서 초반부터 한국의 비행기도 돌려보내는 등의 이해할 수 없는 행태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만약 초반부터 한국의 적극적인 도움을 구하면서 한국에 대한 우호적인 자세를 보였다면 한국 입장에서는 베트남에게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을 수 있습니다만 황당하게도 한국에 안 좋은 보도만이 나갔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이렇게 되자 베트남은 가까운 동남아의 인도네시아에 쏟아지는 한국의 물량 세례가 뼈아픈 것입니다. 국가에서 가장 먼저 물심양면으로 돕겠다는 태도는 차원이 달라지기 때문에 초반에 잘했으면 어땠을까 아쉬움이 남는 것이죠. 이제서야 베트남 총리는 한국 정상 간의 통화에서 도움을 요청했고 삼성전자나 베트남의 각종 자리를 잡고 있는 기업들도 베트남의 지원을 시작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간 베트남에서 보여준 다양한 행태는 한국에서 끊임없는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다만 베트남 현지에서 한국에서 논란이 되는 만큼 베트남에서는 큰 문제가 아님을 이해해달라면서 베트남은 생각보다 열악한 환경이고 한국에 대해 우호적이라는 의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한인사회에서도 한국과 베트남의 우정은 국경이 없습니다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베트남 국민 돕기에 나서는 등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으나 아무래도 인도네시아와 같은 전폭적인 지지는 한국에서처럼 얻기가 어려운 모양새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이 지원하는 국가들의 순위는 한국과 긴밀한 관계를 맺으며 국가 안보와 경제협력 등 한국에 도움을 준 국가 우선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며 일부 국가들은 한시라도 빨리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 한국의 움직임에 희비가 갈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제, 삼성전자 선방, 일본 삼성전자 영업이익에 놀라 뒤집어지다, 버티던 일본 아베 정부 사실상 백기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올 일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개선된 육 점 사조 원이라는 육조 원 중반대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박수칠 일인데요. 사실 당초 반도체 선방 속에 이 세트 부문이 직격탄을 맞을 것으로 전망되면서 이 오조 원 후반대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도 사실 여기저기서 많이 나왔지만 이 같은 우려를 넘어 선방한 것인데요. 삼성전자는 올 일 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육조 이천삼백억 원보다 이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한 육조 사천억 원을 기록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칠 일 공시를 했어요. 자, 같은 기간 매출액은 오십오조 원으로 이 세계적 악재 속에서 오히려 전년 동기 오십이조 삼천구백억 원 대비 오히려 사 점 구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세계적 악재의 영향으로 뭐 스마트폰, 티비 중심의 완제품 생산과 판매가 부진한 가운데 디스플레이, 모바일 디램의 수요도 위축되었지만 반면에 글로벌 서버, 네트워크 업체의 설비 투자 증가 등 세계적 악재 반사이익으로 추가 수요가 발생해 서버향 반도체 수요는 확대해서 가격 상승이 예상 수준을 상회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 이는 서버 디램 가격의 상승 추이만 봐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디램 익스체인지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지난달 서버용 디램 가격 삼십이 기가바이트 모듈 기준이에요. 약 십사만 팔천칠백 원 정도, 백이십일 달러였는데요. 전월보다 사 점 삼 퍼센트가 오른 가격입니다. 그리고 올 일 분기 전체로 보면 일월에 비해서 십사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상태인데요. 가격이 특히 세계적 악재로 트래픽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실제 우리나라만 봐도 뭐 재택근무하고 있고 학생들 온라인 교육 수요가 폭증하고 있죠. 이와 상황이 다르지 않게 미국 그리고 중국 클라우드 업체들의 서버 디램 구매가 늘어난 덕분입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증시가 많이 폭락한 가운데 이 기축통화라고 볼 수 있는 미국의 달러와 관련된 꽤나 우호적인 환율 환경도 한몫해버린 것이죠. 뭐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이 삼성전자 영업이익에 대한 증권사들의 평균 전망치, 즉 뭐 컨센서스라고 하죠. 육조 원 중반대였지만 삼월부터 이 세계적 악재가 본격화되면서 육조 원 초반대로 그 목표를 낮췄었고 좀 더 나아가 오조 원 후반대까지 하향 조정되었었죠. 특히 글로벌 악재가 이어지면서 해외 스마트폰 가전 생산기지의 가동 중단, 소비 침체가 본격화되면서 이를 적용시켰었기 때문인데요. 다행히 영향을 미친 기간이 일 분기에는 짧았던 만큼 세계적 악재로 인한 일 분기 타격은 제한적이었다는 평이며 앞으로 관건은 이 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현실적으로 예상되는 부분은 제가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죠. 이 악재가 좀 될 수 있는 이 분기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즉 디에스 부분이겠죠. 전년 동기보다 뭐 크게 감소하진 않겠지만 사조 원 초반에서 삼조 원 중후반대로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우선 일 분기 그 여파가 짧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분기에는 고스란히 악재가 조금 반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세계적 악재에 따른 완제품 수요 둔화가 메모리 출하량 감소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일 분기 끝자락과 동일하게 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재택근무와 온라인 강의 등이 권장이 되면서 서버 메모리 수요가 증가하면서 세트 반도체의 출하 감소폭을 일정 부분 상쇄할 것으로 조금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디스플레이 패널, 뭐 디피 부문은 뭐 액정 표시 장치 적자 지속과 유기발광 다이오드 주문 감소로 적자 폭이 좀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세계적 악재 속에서 완제품이 잘 팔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뭐 사실 애플의 아이폰만 봐도 완제품 출시 지연이 잇따르며 출시, 전체 출하량이 줄고 있죠. 이 때문에 디스플레이 부문은 약간의 적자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 스마트폰을 담당하는 삼성전자의 아이엠 부문은 전년과 비슷하거나 소폭 상승한 결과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세계적 악재라는 베이스가 있긴 하지만 이제는 스마트폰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경쟁 심화로 인해 살아남을 스마트폰만 살아남는 상황이고 사실상 중국 외엔 삼성, 애플만 살아남는 분위기죠. 그리고 점점 더 이 스마트폰 자체가 상향 평준화되다 보니 교체 주기가 길어져 아무래도 세계적 악재의 영향은 조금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삼성 같은 경우는 세계적 악재로 중국 제조사와 애플의 스마트폰 생산 중단 등이 이어져 타격을 덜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물론 전작 대비 에스 텐 시리즈 전작 대비 이 에스 이십 시리즈의 판매량이 칠십 퍼센트 수준이긴 하지만 어찌 되었건 경쟁사의 생산 중단 상황이 삼성전자 아이이엠 부문에겐 약간의 호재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뭐 그 다음으로는 소비자 가전 부문과 세트 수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비가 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려 매출은 하락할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매출 자체가 삼성전자 전체로 봤을 때 감소는 하겠지만 이 반도체의 에이에스피 상승으로 뭐 average price라고 하죠. 우리가 판매 가격, 손익 개선으로 오히려 일 분기보다는 좀 더 높은 영업이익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작년만 해도 일본이 반도체 소재에 대한 제재를 가하면서 우리나라 반도체가 망한다, 안 망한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요. 오히려 세계적 악재 속에서도 반도체가 일 분기, 이 분기 우리나라를 모두 끌어줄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런 세계적 악재 속에서 만약 일본이 지속적으로 제재를 했으면 현 상태에서의 일본 기업들은 대부분 무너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은 세계적 악재와 관련된 일본 소식 또 저와 좀 더 알아보시죠. 이 쏟아지는 비판에도 버티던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일본 정부가 뒤늦게 긴급사태 선언을 밝히고 나선 것은 아무래도 의료 붕괴 가능성이 일본 내에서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사실 많이 느낀 거지만 뭐 오십 년 이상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선진국이다, 해외에서도 일본을 우리나라보다 뭐 아시아 최고의 국가라고 많이들 이야기해 왔지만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이제는 적어도 우리나라가 오히려 일본보다 훨씬 의료 선진국이고 정부, 시민의식 등 일본보다 훨씬 앞서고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들 저와 비슷하실 거라고 많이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 일본에서 가장 빠르게 세계적 악재가 확산되고 있는 도쿄의 경우, 뭐 우리나라의 경우 대구와 같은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육 일에도 팔십삼 명의 세계적 악재 아픈 사람이 확인되면서 누적으로 아픈 사람만 도쿄에서 천 명을 넘은 상황입니다. 뭐 도쿄만 한정 지은 거예요. 또 일본 전역에서 이백팔 명이 추가 판정을 받으면서 총 아픈 사람만 어제 기준 사천육십오 명으로 늘었는데요. 크루즈를 제외한 겁니다. 크루즈를 왜 제외하는지는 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긴급사태 선포에 따른 이 아픈 사람이 급증하는 것에 대처하기 위해 의료시설 및 물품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일본 내에서 깔려있는 것으로 좀 보이는데요. 사실 일본에서는 뭐 계엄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이천구 년 신종플루 확산 후 강제력을 수반한 긴급사태 선언의 법적 근거를 조금 담은 뭐 특별조치법이 마련된 적은 있었고 올 삼월에는 이 법안을 개정해서 세계적 악재에 대해서도 긴급사태를 발령할 수 있도록 이제 했는데요.
또 뭐 늦었지만 확산 방지를 위한 강도 높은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전달할 필요가 있다는 점도 한몫하고 있겠죠. 아니, 이걸 좀 빨리 했어야지. 여태 도쿄올림픽 때문에 버티고 버티다가 도쿄올림픽이 연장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근 이 주 동안 아베 정부는 아무 조치도 안 하다가 이제서야 조치를 좀 해보겠다고 나서는 모습입니다. 뭐 다른 나라들이 다 양적 완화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일본이 또 부랴부랴 따라하겠다고 나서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일본은 현재 당초 예상을 큰 폭으로 뛰어넘는 백팔조 엔, 한화 기준 약 천이백십오조 원의 경제대책을 마련해 칠 일 각 국무회의에 해당하는 이 각의 의결을 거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 재정 지출과 민간금융기관의 대출, 민간기업의 투자 등을 모두 포함한 규모인데, 이게 지금까지 일본 정부가 내놓은 가장 큰 규모의 경기부양책인 이천구 년에 오십육조 팔천억 엔의 배에 달하는 규모라는 것이죠. 사실 이 모든 것이 올림픽을 신경 쓰는 사이 세계적 악재를 저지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쳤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인 것이 뭐 검사 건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루 평균 일만 건을 검사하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팔분의 일 수준인데요. 평소 한국에 대해서 비판적이었던 일본 언론에서도 한국의 세계적 악재 대응을 이제는 배울 필요가 있다는 보도를 연일 쏟아낼 정도로 현재 일본 내부 상태는 사실상 곪을 대로 곪은 상황이죠. 뭐 이게 이제는 일본의 국내 정치, 경제적으로 확실히 침몰 중, 침몰 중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고, 돈으로 살리려던 이 아베의 아베노믹스 생각 에 아, 생각지도 못한 또 돈을 풀면서 세계적 악재가 오히려 일본의 카운터 펀치를 날릴 것으로 보입니다. 수출 규제부터 발등 찍은 아베, 우리나라가 인도적 차원에서 일본을 돕는 건 좋겠지만 요청 정도에만 대응을 하고 굳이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 괜히 대접 못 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제 방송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